네, 박성민 의원입니다. 정부의 대미 관세 협상 실패로 인해서 우리 그 무역보험공사나 아니면 무역투자진흥공사에도 여러 가지 지장이 많으실 텐데 그 관련해서 몇 가지 질의를 좀 드리겠습니다. 우선 무역보험공사 사장님,
예.
미국 관세 부과 품목 단기 수출 보험이라는 거 있죠.
예.
공급액이 얼마 정도 됩니까?
지금
이미 1조를 넘었고 수출 신용대출 보증액 역시 4조 가까이 돼 있죠.
예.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정부의 빈손 관세 협상 때문에 고스란히 우리 기업들에게 그 폐해가 증가되고 있는데, 그래서 대체적으로 보면은 무역보험공사는 정부 정책금융을 주로 담당하고 있는데, 통상 리스크가, 정부의 통상 리스크가 크면서 좀 그 역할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동의하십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최근 관세 피해에 대한 대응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지금 뭐 관세 그때 이제 1차 그 관세 발표가 나서부터 바로 이제 사장 주재 전사적인 TF를 구성하고 업계 말씀드린 대로 단기 수출 보험 1.4조 원, 그다음에 운전자금 6,400억, 뭐 예, 예, 예,
지금 자동차, 철강 뭐 4월부터 계속 관세가 부과되고 있고, 실제로 지금 자동차는 관세 25% 담당하고 있으면서 그동안 일본보다 적게 내다가 지금 뭐 월등하게 많이 내고 유럽보다, 그래서 엄청나게 피해를 보고 있고 하루 통관 비용으로만 200억씩 지금 나가고 있다고 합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이 지금 하루빨리 이 관세 협상이 타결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맞습니까?
예,
수출 대금이 회수하지 못하는 경우에는 보험금에서 대납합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지금 보험금에서 수출 보험금 지원 규모가 얼마나 됩니까? 4월까지 지금 약 1조 1천억이라는 이야기죠.
예, 그거는 이제 저기 미국 그 철강하고 자동차 관련 품목만은 그런 거고요. 전반 예,
그러니까 보험 가입이 또 계속 늘어나고 있죠.
대폭 늘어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로 늘어났습니까 지금?
지금 기업체 수가 2년 전에 3만 개에서 지금 5만 개를 돌파했습니다.
그렇죠.
예.
보험 그 사고는 없습니까?
사고율은 꾸준히 좀 줄어들고 있는 추세입니다.
보험 사고는 없고.
아니, 없는 건 아니지만 계속 추세적으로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5만 개 정도의 이용업체가 지금 뭐 관세 때문에 엄청 타격을 받고 있을 텐데, 물론 뭐 어제 오늘인가 또 우리 산업부 장관께서 뭐 급하게 또 뭐 미국으로 가셨다고 합니다만은, 이게 지금 하루빨리 이 관세 협상이 타결이 돼야 우리 그 무보에서도 지금 좀 나아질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지금 또 한 가지는 같이 공유해야 될 문제가 이 자동차 관세가 높아짐으로 해서 결국에는 이제 이 자동차의
예.
부품업체가 엄청 지금 타격을 받고 있거든요.
예.
자동차 한 대당 부품이 몇 개 정도 들어가는지 아십니까?
뭐 차종마다 틀리지만 저 몇만 개씩 들어가고 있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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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3만 개가 정도 들어간다고 하는데 수만 개 부품 업체가 1차 벤더, 2차 벤더 이렇게 쭉 있는데 그러면은 결국에는 관세가 높아지면은 우리나라에서 만들어서 수출하던 것을 거기에서 직접 이제 만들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러면 결국에는 우리나라의 부품업체들은 직접적으로 타격을 받습니다. 회사 문을 닫든지 일자리가 없어지든지 할 거 아닙니까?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이 관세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대출 보증도 물론이지만은 부품업체를 위해서라도 하루빨리 관세 협상 좀 타결할 수 있도록 무보에서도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코트라 사장님,
네,
관세와 관련해서 대기업에서는 주로 그래도 전담팀들도 있고 이렇게 해서 잘 좀 대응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결국에는 코트라에서 담당하고 있는 중소기업이 문제지 훨씬 더.
그렇습니다.
어떻게 생각합니까?
맞습니다. 중소기업, 중견기업들은 정보조차 구하기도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코트라가 관세대응 119 상담센터를 예,
그렇죠. 대기업은 국제적인 이런 코드라든지 뭐 원산지 인정, 관세 환급 이런 게 다 있는데 그런 데 대한 대응이 되는데 지금 중소기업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트라가 지금 직접적으로 나서야 됩니다. 코트라가. 맞죠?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이 중견기업의 상담, 관세 대응 119 상담센터라고 운영하고 있죠.
그렇습니다.
지금 6,600건이 접수가 됐다고 하는데 이게 단순한 문입니까? 아니면은 뭐 지금 뭐 엄청난 어려움을 힘들다는 신호입니까? 어떻습니까?
현재 10월 2일까지 7,986건이고요. 자기가 생산하는 품목의 관세 확인이 한 5,600건, 또 피해 대응이 한 55건, 생산 거점 이전에 대한 문의가 258건으로 일단은 관세에 내가 영향을 받느냐, H코드가 어떻게 되느냐, 원산지가 어떻게 되냐, 여기에 대한 상담에 우선은 초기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자, 미국의 무역확장법 232조 알고 계시죠?
예,
그래서 문제는 이제 알루미늄이 조금이라도 들어있는 식품 포장재, 음료 캔 이런 데까지 지금 관세를 매기겠다는 이야기 아닙니까?
예, 파생 상품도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게 지금 엄청나게 문제입니다. 결국에는 우리가 미국 시장이 엄청나게 큰데 얼마 전에 우리 지금 업체 하나는 확인이 안 된다는 이유로 관세 200% 맞았습니다. 러시아산으로 가정돼서.
그러니까 이게 지금 오히려 포장재나 이런 게 수출 길이 지금 막힐 지경에 있다. 그래서 중소기업들에 대한 어떤 특별한 대책을 코트라에서 어떻게 준비하고 있습니까?
우선은 상담에 주력하면서 정부하고 협의를 해서 관세 대응 바우처를 추경으로 긴급하게 편성을 해서 올해만 962억을 지급을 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많이 없는데 제 질의 마치고 답변을 해 주십시오.
네.
케데헌 여파로 해서 지금 K푸드가 엄청나게 세계적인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이재명 대통령께서도 얼마 전에 예능에 나가서 K푸드 선전하셨는데 지금 이런 호황기를 맞이하고 있는 이때에 미국의 어떤 이 관세 때문에 우리 중소기업들 특히 알루미늄 제품이 조금이라도 들어간 이런 어떤 포장재나 이런 것까지도 다 제재를 하면은 지금 큰 문제인데 거기에 대한 코트라의 대응을 좀 말씀해 주세요.
우선 우리 기업들이 관세 대응의 피해를 분석하고 대응할 수 있도록 세 차례에 걸쳐서 관세 대응 바우처를 지급을 했습니다. 962억을 긴급 편성을 해서 그 지급을 했고요. 그다음에 결국은 미국 쪽 시장이 막히면 우리 기업들은 다변화를 해야 합니다. 생산 거점을 옮기든지 대체 시장을 발굴할 수 있도록 해외 헬프데스크라든지 또는 대체 시장 발굴에 대한 지원에 주력을 하고 있습니다.
가장 선호하는 제일 큰 시장이 미국 시장인데 미국 시장을 대체하는 그건 뭐 좀 뜬금없는 소리고 직접적으로 정부 지원을 좀 구체적으로 강구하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네, 박성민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마침 우리 정진욱 의원님께서 꼭 질의하시겠다고 열심히 달려오셨는데 마지막으로 더 추가해서 정진욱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